중국 역사상 궁궐 안에는 항시 태감 즉 내시들이 부글거렸고 그 속에는 반드시 가짜 태감들이 존재했었다고 합니다. 오랜 역사가 이어진 중국의 궁궐에 존재하며 온갖 지저분한 분탕질을 해대던 가짜 태감들을 모두 알 수는 없지만 그들 중 가장 지저분했고 또한 마지막 가짜 태감이 누구였는지는 기록으로 남아있는데 그의 이름은 바로 장영복이라는 사람이죠. 장영복은 원래 북경의 부잣집 출신으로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잘생긴 사람이었고 오락과 계집질을 즐기며 방탕 생활을 하는 한량이었는데 그가 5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지만 어머니는 홀로 된 외로움을 달래며 아들인 그를 더욱 소중하게 길렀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장하며 장영복이 배운 것은 도박과 계집질 두 가지뿐이었고 이렇다 보니 부친이 남겨준 가사는 바닥이 났고 어머니는 화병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하죠. 개털이 된 장영복은 태감 유경의 관저로 들어가 허드렛 일을 해주고 밥을 얻어먹는 식충이 되었는데 유경이 장영복을 보니 인물이 잘났고 머리의 회전이 빨라서 딱 태감 노릇을 할 수 있는 훌륭한 감이라 생각하여 장영복에게 입궁하여 태감이 되라고 설득하게 됩니다. 장영복은 유경의 말을 듣고 거세수술에 필요한 돈을 마련하려고 숙모의 폐물을 훔쳐 거세수술을 잘한다는 태의를 찾아가 수술을 받았지만 이상하게 깔끔하게 거세되지 않은 채 얼렁뚱땅 입궁하여 후궁에 배치되었다고 합니다. 영리한 장영복은 일찍이 유경에게 윗사람 얼굴색을 살피는 비법과 아부하는 법을 전수받았던 터라 입궁하자마자 즉시 태감의 최고 우두머리였던 총관 태감 이현영의 깊은 신임과 인정을 받게 되면서 태감으로서 앞길이 트이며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했었죠. 장영복은 윗 어른인 이현영의 비법을 연구하고 분석하면서 작은 동작, 몸짓 하나까지도 모두 그를 따라하였고 결국 당시에 궁에서 가장 힘있는 사람, 즉 서태후의 인정까지 받게 되면서 그의 앞길은 더욱 탄탄대로가 펼쳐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당시 서태후는 외부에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재물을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었는데 그녀의 신임을 받게 된 장영복의 도박 실력은 궁 안에서 엄청 쓸모있는 고급 기술이 되어 늘 서태후의 이름으로 각 궁을 돌면서 도박을 했으며 돌아와서는 돈을 잃든 돈을 따든 은자를 서태후에게 상납했는데 이것을 알게 된 궁궐 안의 탐관오리나 뭔가 아쉬움이 있는 자들은 장영복을 통하여 서태후에게 뇌물을 전달한다는 의미로 무조건 돈을 잃어 주었습니다. 장영복은 도박 기술로 인해 서태후의 조카딸인 융유황후에게도 접근할 수 있었는데 융유는 황후에 봉해졌지만 남편인 광서제는 진비만을 총애하였기 때문에 줄곧 광서제와 불화를 겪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진비가 죽었지만 광서제는 다시 금비만을 근처에 두고 총애하였기 때문에 여전히 황제의 총애를 받지 못하고 쓸쓸하게 이심각에 홀로 있던 융유는 엄청 외롭고 고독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 한없이 처량하게 보였다고 해요.
이렇게 처량한 생활을 하던 6월 어느 날, 날씨가 엄청 더웠기 때문에 융유는 목욕을 한 후 옷을 다 입지 않은 채 비단천 하나만 걸치고 낮잠을 자려고 하는데 때마침 모든 궁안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었던 장영복과 마주치게 되자 놀란 융유는 그만 몸을 가리고 있던 비단천을 떨어뜨렸고, 장영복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란 나머지 어찌할 바를 모르며 바라보고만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에 항상 후궁으로 밀려나 고독한 가운데 쓸쓸히 혼자 지내던 융유황후는 원래부터 남봉꾼이었던 장영복이 가짜 태감일 것으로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터였지만 어려서부터 계집질로 단련된 그가 흑심을 품고 은근히 접근해 오자 그녀 역시 이판사판이라고 생각했던지 다가서는 그를 거부하지 않았죠. 결국 이 둘은 남녀 사이가 되었고 계집질에는 일가견이 있었으며 이골이 나있던 장영복은 마침 타고난 기질이 발동하기 시작하는 가운데 잘 됐다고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음흉한 그림을 그리면서 융유황후의 외로움을 원하는 대로 풀어주기 시작했죠. 이 일이 있은 후부터 당연히 장영복은 융유황후의 거소에 드나드는 일이 잦아졌지만 사람들은 장영복이 융유황후의 남총이 되어 음탕질을 하고 있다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그저 무료한 생활을 하고 있는 황후를 위해 도박을 하며 놀아주는 것으로 생각하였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든 일은 꼬리가 길면 들통이 나는 법. 어느 날 융유와 장영복이 침소에서 한창 서통을 하고 있는 현장이 금비에게 발각되었고 이것을 본 금비는 즉시 광서제에게 고자질을 하자 광서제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가짜 태감 장영복을 포박한 다음 서태후에게 보내 처분을 받도록 하였지만 사실 서태후 역시 이런 음탕질에 대한 경험이 조카딸 융유보다 앞서 선구자적인 경험이 있는 터였기에
너희들 너무 함부로 굴었구나.
라는 한마디 말로 융유황후를 질책할 뿐이었고 장영복은 궁에서 쫓아내버리는 가벼운 처벌로 마무리했죠. 이런 엄청난 사건이 터진 후 마지막 황제인 선통제 푸이가 즉위하자 융유황후는 태후가 되어 조정 대권을 장악하게 되면서 얼마 전까지 자신의 정욕을 누구보다도 충분히 만족시켜주던 장영복을 다시 궁으로 끌어들였고 둘은 이전보다 더 친밀하고 음탕한 짓을 즐기며 붙어 지내는 상황이 되자 장영복은 이때부터 태후의 남자로서 무서울 것이 없는 듯 위세를 부리며 국내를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된 것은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이때부터 청나라는 점점 멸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기 시작했고 도처에서 혁명군들의 의거가 일어나고 있었는데 머리회전이 빠른 가짜 태감 장영복은 난리를 틈타 돈과 재물을 챙겨 종적을 감춰버렸다고 해요. 그가 궁을 빠져나와 어디론가 숨어버린 후에 중국의 항일 전쟁이 끝났고 들리는 소문에 장영복은 여전히 건재하며 동정호 부근의 산에서 수행 승려가 되어 잘 살고 있으며 궁에서 튈 때 가지고 나온 재물이 많았던 그는 역시 주변의 여자들을 농락하며 즐기는 생을 살았다고 전해지죠.
이 전설적인 가짜 태감 장영복이란 인물은 도박과 기생집 나들이에서 익힌 계집질이라는 두 가지 재주로 황후의 파트너가 되어 감히 태후까지 마음껏 농락하면서 놀아나는 중국 황실의 전대미문의 태감이라는 이름을 얻었으며, 한때 마지막 황제의 친부인 섭정왕 제풍의 정부인과도 관계를 맺어 청나라 황궁 안밖으로 이름을 날렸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자신의 황실 연문 행각이 탄로났음에도 불구하고 장영복이란 음탕한 가짜 태감은 수명이 다하도록 잘 살다간 것을 보면 가짜 태감 장영복은 목숨이 정말 질긴 인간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